끝! 재하야, 넌 이번 크리스마스에 무슨 선물을 받고 싶어?
나는 매빅3 신상 드론을 받고 싶어. 형은?
나는 엘리트 액션 리텔리레이터 스나이퍼 너프건을 받고 싶어. 빵이야, 빵이야.
응! 응! 아, 맞다! 작년 크리스마스에 이시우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어. 크리스마스는 선물 받는 날일까요? 공휴일일까요? 아니면 연인의 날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에서 메리는 즐겁다, 크리스는 그리스도, 그 다음에 Mas는 경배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자, 경배를 드리자 라는 뜻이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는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걸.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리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우리 나를 축하하세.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성탄의 종소리. 어서 가자 기쁜 마음으로 걸음은 더 가볍게. 우리 위해 오신 예수님 성탄의 구주, 어두움에 밝은 빛 되고 가사로운 곁 되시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우리 나를 축하하세. 아, 할아버지 봤어.
Merry Merry Christmas!
등장을 도전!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Merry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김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의 Merry Merry Christmas를 여러분들 모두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두 눈으로 똑똑히 보셔야 돼요. 하트 받고 잘 보세요. Ready, 큐!
은혜의숲교회 Merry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바이바이.
누가복음 1장 30, 31절 말씀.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님 생신 축하드려요.
님 생신 축하드려요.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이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누가복음 2장 12절 말씀. 너희가 가서 간구했어요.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리라 하리라. 아멘. 누가복음 2장 13절 말씀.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아멘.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지인이 가족 소개 한번 해줄 수 있나요?
엄마, 아빠랑 고등학교 1학년 수인이 언니랑 중학교 1학년 예인이 언니랑 저는 초등학교 4학년입니다.
아, 우리 지인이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지인이는 어떤 선물을 받고 싶어요?
저는 실바니안 장난감이 받고 싶습니다.
우리 지인이 그런데 지금 뭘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성탄절 축하 영상입니다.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우리 수인이 언니, 예인이 언니는 안 보이네요.
수인이 언니는 기타 반주를 하고 예인이 언니는 칼림바 연주합니다.
아, 좋아요. 그러면 우리 지인이가 예수님께 축하의 메시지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
예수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달도 잔다, 아기 달도 잔다. 다음 곡은 예인이 언니의 Amazing Grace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